주변에 요실금으로 어려움을 겪는 지인들이 많은데요. 대부분 나이가 들면 요실금이 자연스레 오는 건가요?
일단 뭐 몸에 노화가 오게 되니까 전체적으로 신체적인 변화에서 반복적으로 설명드리는 그 골반에 그 받쳐주는 근육이나 뭐 여러 조직들이 느슨해지고 아래로 이제 쏠려지는 현상들이 있고요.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출산이나 임신의 후유증 이런 걸 겪을 수 있고요. 또 자율신경계의 불안정성 이런 높아지는 경우들이 이제 대부분의 이유라고 볼 수 있고요. 국내 이제 논문상에도 40대 여성의 약 40%가 요실금을 경험하고 있고, 뭐 경미한 요실금을 포함한다고 하면 80%까지도 뭐 요실금이 있다라고 이렇게 논문상 돼 있습니다. 여성 요실금의 약 75%는 저희가 지금 저희 본원에서 시행하는 어떤 수술요법에 적합한 그 긴장성 요실금으로 되어 있습니다.